안녕하세요. 혹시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숫자에 주목해 보신 적 있나요? 지금부터 한국 배터리 산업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바로 그 결정적인 해, 이천이십칠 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뉴스만 틀면 나오는 단어가 있죠. 바로 chasm입니다. 이게 대체 뭐길래 다들 이 난리일까요? 아주 쉽게 말해서 시장이 막 성장하려다가 주류 시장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갑자기 수요가 뚝 끊기는 깊은 계곡 같은 구간을 말하는 겁니다. 바로 이 계곡을 무사히 건너야 진짜 폭발적인 성장이 시작되는 거죠.
자, 그럼 전기차의 시대는 이렇게 chasm에 빠져서 끝나는 걸까요? 어, 천만에요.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숫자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지금의 이 숨고르기가 사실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점프를 위한 준비 운동에 불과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chasm이라는 녀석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맞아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전기차 수요가 주춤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그 이면에서, 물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시장이 이렇게 숨을 고르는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이천이십칠 년을 향한 어마어마한 발사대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높이뛰기 선수가 더 높이 뛰기 위해 몸을 한껏 움츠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이 거대한 발사대는 대체 뭘로 만들어지고 있을까요? 바로 세 개의 강력한 엔진이 동시에 점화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엔진들이 각각 뭔지, 그리고 이 셋이 합쳐져서 어떻게 이천이십칠 년의 산업 전체를 우주로 쏘아 올릴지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첫째, 기술의 혁명. 둘째, 에이아이가 불러온 에너지 붐. 그리고 마지막 셋째, 힘의 새로운 규칙입니다. 자, 첫 번째 엔진부터 가보시죠. 이건 그야말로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압도적인 기술의 혁명입니다.
자, 보세요. 왼쪽이 우리가 알던 이천백칠십 배터리, 그리고 오른쪽이 바로 미래의 표준 사육파이 배터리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그냥 좀 커졌나 싶죠? 아니요. 이건 그냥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에너지 용량은 무려 오백, 출력은 육 배가 늘어났는데 와, 생산 비용은 오히려 더 싸졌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수준이죠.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십육 파이 배터리는요, 그냥 더 좋은 배터리가 아니라 앞으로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룰 그 자체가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기술 혁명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끝판왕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바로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한 번 충전에 천 킬로미터를 가고 충전은 구 분이면 끝나는데 화재 위험은 아예 없다? 에스에프 영화 같죠? 이걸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에 양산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게 만약 현실이 되면 사실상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를 이기지 못할 이유가 거의 사라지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엔진입니다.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배터리랑 이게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도 있어요. 바로 전기차가 아닌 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에너지 붐입니다.
핵심은 딱 한 문장입니다. 에이아이는 전기를 미친 듯이 먹어치웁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기존 데이터 센터가 쓰는 전기를 일이라고 치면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무려 열 배를 씁니다. 열 배. 그럼 이 엄청난 전기를 어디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끌어올까요? 바로 여기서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가 등장합니다. 뭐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그냥 초대형 보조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에이아이가 계속 돌아가게 하려면 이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인데 이게 배터리 회사들한테는 전기차 다음으로 엄청난 현금 창출원, 그러니까 새로운 cash cow가 되어주고 있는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엔진을 보시죠. 기술과 시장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룰을 만드는 자가 모든 걸 가져가죠. 바로 힘의 새로운 규칙, 글로벌 규제가 어떻게 한국 기업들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죠. 이게 처음엔 그냥 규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우리 기업들한테는 엄청난 혜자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중국산 광물 쓰면 보조금 안 줌? 이게 핵심인데 미리 아프리카나 호주, 북미 쪽으로 공급망을 다변화해 놓은 한국 기업들은 경쟁자들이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자기만의 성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복잡한 법이 결국 소비자들한테는 차 한 대당 칠천오백 달러, 거의 천만 원에 가까운 세금 혜택으로 돌아갑니다. 배터리 광물을 어디서 가져왔느냐? 이 하나만으로요.
유럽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배터리 여권이라는 걸 도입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 배터리가 어디서 태어나서 어떻게 쓰이고 재활용되는지 모든 이력을 투명하게 관리하겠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친환경, 투명성을 준비해온 기업들한테는 이건 뭐 완전히 자기들한테 유리한 판이 깔리는 거죠.
자, 지금까지 세 개의 엔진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기술 혁신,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시장, 그리고 우리에게 유리한 국제 규칙, 이 세 가지가 합쳐졌을 때 이천이십칠 년의 모습은 어떨까요? 이제 구체적인 숫자로 확인해 보시죠.
보이시나요? 사십사조 원, 이천이십칠 년 엘지에너지솔루션 한 회사의 예상 매출입니다. 그 지루하고 힘들었던 chasm의 터널을 지나서 역대 최대 실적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비단 엘지에너지솔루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양극재 같은 핵심 소재를 만드는 에코프로비엠도 칠조 칠천억 원이라는 엄청난 매출을 예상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배터리 생태계 전체가 함께 날아오른다는 뜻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은 바로 수확의 계절입니다. 모두가 힘들다고 할 때 묵묵히 씨앗을 뿌렸던 시간들, 그 기술 개발, 신시장 개척, 공급망 투자라는 씨앗들이 드디어 화려하게 열매를 맺는 바로 그 해인 거죠.
생각해보세요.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이 배터리는 더 이상 자동차에만 들어가는 부품이 아닐 겁니다. 우리 사회를 움직이는 에이아이, 도시의 전력망, 이 모든 것의 심장이 바로 배터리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그 미래의 심장을 과연 누가 거머쥐게 될까요?